오늘은 봄 특집이랄까요? 어, 지금까지 제가 사용해봤던 향수, 그리고 봄부터 사용하면 좋을 향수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향수에만 아마 한 N천만 원은 쓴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돈이 많아서 그 정도의 소비를 했던 건 아니고요. 어, 성인이 돼서 해외여행을 다니는데 지인이나 친구들이 함께 가면 뭐야, 마그넷이나 컵을 많이 구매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또 그런 데 관심이 있지는 않아서, 아, 나 뭐가 좋을까? 해외를 다녀오면서 그 나라를 기억할 수 있는 뭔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어, 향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출국을 할 때마다 한 두세 종류의 향수를 구매를 했는데 어, 매번 똑같은 걸 구매하지 않았어요. 매번 다른 것들을 구매해서 그 나라에서만 사용을 하고 그 나라에서 기억될 수 있게끔 했던 거죠. 그 도시를 여행하면서 그 향을 뿌리고 그렇게 기억을 하게 됐던 거죠. 지금도 그래서 수많은 향이 있지만 그 향들을 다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어떤 공간에서 혹은 어떤 사람에게서 그 향을 맡게 되면 그 도시가 연상이 돼요. 그게 저한테는 좋은 기억이더라고요. 이렇게 나라를 여행할 때 향으로 기억하게끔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어, 그리고 제가 향수를 구매할 때 팁이 있다면, 저는 일단 매장에 가면 시향지로 이렇게 시향을 하잖아요. 마음에 드는 향은 꼭 제 손목이나 옷에 뿌려서 한 삼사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돌다가 잔향을 맡은 후에 구매를 해요. 그렇게 되면 사실 제가 의도하던 향과도 완전 다른 향을 느낄 때가 있거든요. 본인의 체취와 섞였을 때 제일 잘 맞는 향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향수 중에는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그 중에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저한테 이 향수 뭐냐고 물어봤던 정말 남녀노소 불문한 향수도 있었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저를 잡고 너 지금 향 못 쓴 거야? 라고 물어봤던 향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향수들까지 다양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탐포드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향수는 톰포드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오래 사용해왔고 또 지금도 사용하고 앞으로도 쭉 사용할 것 같은 애정하는 향수 브랜드입니다.
톰포드는 패션계의 거장이면서 건축가이기도 하고 감독인 톰포드가 이천사 년에 설립한 하이엔드 뷰티 브랜드죠. 향수는 이천육 년에 블랙 오키드를 출시로 시작을 했고 이천십사 년에 한국에 런칭했습니다. 사실 톰포드는 중성적인 매력이 진짜 강한 것 같아요. 우디 계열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오묘한 향을 느끼고 싶다면 무조건 강추드리는 게 톰포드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소개드릴 게 느와드 느와입니다. 느와드 느와는 침향의 성숙미가 있고 그 성숙된 중성미와 더불어서 잔향은 아주 달콤한 바닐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뭔가 울머플러를 두텁게 두르고 뿌렸을 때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데 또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저는 느와드 느와를 가을에도 사용하고 여름에도 가끔 사용하거든요. 레이어드 했을 때도 향이 굉장히 매혹적이기 때문에 저는 왜 이 향을 맡으면 자꾸 숲속에서 마사지를 받는 기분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약간 침향 냄새랑 그리고 그 아로마에서 느껴지는 그 오묘함이 섞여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여하튼 우디 계열의 중성적인 묵직한 향을 선호하는 분들은 추천드리는 느와드 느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릴 향수는 로즈 프릭입니다. 얘는 일단 보틀에서부터 느껴지지 않나요? 너무나 사랑스러움이. 시향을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걸 처음에 뚜껑을 딱 오픈을 하면 아주 여리여리한 파우더가 느껴집니다. 그 파우더리함 속에서 세 가지 종류의 로즈가 정말 통통통 튀면서 나와요. 코를 중간중간 찌르는 매캐한 향이 있는데 연필심 향 혹시 기억하는 분들 계실까요? 그 연필심 향이 중간중간 콕콕콕콕 눌러줘요. 그게 patchouli 향인데요. 그 여리여리함과 patchouli가 만나서 과하지 않고 절대 가볍지 않으면서 톰포드만의 매력적인 우디 파우더리를 만들어냅니다. 아주 여리여리한 파우더리에 튀지 않는 patchouli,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추천드릴 향수는 톰포드의 비터피치입니다. 비터피치는 프랑스에서 재배되는 붉은 복숭아 품종인 페시드 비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것과 시칠리아 블러드 오렌지 오일이 어우러진 fruity floral 계열입니다. 그래서 달콤한데 상큼해요. 제가 얘를 처음 맡았을 때 향은 자두와 복숭아. 스프레이를 하고 첫 향을 딱 느끼면 어, 소문에 자자한 부루펜 시럽 향이 느껴져요. 그 부루펜 시럽 아시죠? 애들 어렸을 때 먹이는 액상 감기약. 자두와 복숭아 그리고 오렌지 오일이 들어간 상태에서 꼬냑과 럼의 향이 약의 향처럼 느껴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처음에 딱 맡으면 아, 부루펜! 이렇게 떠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 잔향도 너무 좋고 첫 향도 저는 너무 좋아서 이 향을 추천드리는 사람들은 우디보다는 플로럴 계열과 상큼한 fruity 계열을 좋아하는데 난 그 중에서도 조금 더 묵직하면서 뭔가 섹시미를 연출하고 싶어 하면 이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매장 가시면 꼭 테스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으로 소개드릴 향수는 많이들 아는 아쿠아 디 파르마입니다. 그 중에 먼저 소개드릴 건 바로 미르토입니다. 미르토는 지중해 파나레아만을 모티브로 해서 지중해에서 자라는 허브인 머틀을 따서 지은 이름인데요. 이거는 처음 맡았을 때 산뜻한 바질향과 깨끗한 비누향이 나요. 그러면서 엠버와 머플의 시트러스로 마무리가 됩니다. 보틀부터 해서 여름에 시원한 향이 느껴지죠. 그래서 여름 향수 찾는 분들에게, 그리고 나는 향이 강한 걸 원하지 않아 하는 분들에게, 그리고 나는 산뜻한 비누향이 좋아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향수입니다. 또한 약간 묵직한 계열의 향수를 가지고 계신다면 레이어드 할 때 이걸 쓰셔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미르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산달로예요. 산달로는 인도 마이소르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희귀나무에서 추출한 sandalwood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베르가못과 카다멈, 통카빈으로 잔향이 굉장히 묵직한 남성향이에요. 남성의 스킨향이 좀 강한 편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호불호가 있는 향수인데 잔향도 머리 아프거나 이런 멀미 나는 향이 아니에요. 잔향이 훨씬 더 고혹적이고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조금 계절이 변할 때는, 겨울에서 이제 봄으로 넘어가거나 가을에서 겨울, 겨울로 넘어갈 때는 fruity 계열이나 아니면 플로럴 계열을 하나 얹었을 때 훨씬 더 다른 매력을 선보일 수 있어서 이거는 난 좀 묵직하고 진한 향을 선호한다 하면 추천드리고, 남자분들도 난 조금 남성성이 강한 향을 원해 하면 추천드리는 게 산달로입니다. 이제 소개드릴 향수는 불리 일팔공삼입니다. 이 제품은 오 트리플 칼라브리안 베르가못입니다. 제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베르가못이 들어가 있고 또 과이약나무라는 유창목이 들어가 있어요. 이 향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더운 여름날에 시원한 나무 그늘에 앉아 있어요. 그런데 그때 이렇게 슥 스치는 차향과 은은한 시트러스, 그 향이 한마디로 종합할 수 있는 향이에요. 유기농 원료 사용하는 걸로 유명하고요. 이거는 워터 베이스 향수라서 몸에 뿌려도 상관없고 모발이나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아도 상관이 없는 제품이에요. 가벼운 향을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고 싶고, 시트러스 계열이나 그리고 나는 천연 향료나 알코올 성분의 향수를 원하지 않아 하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한동안 굉장히 오래 애정했던 로베르트 피게라는 제품인데요. 천구백일 년에 은행가의 아들로 스위스에서 태어났다가 십칠 세에 파리로 건너와서 십 년간 디자이너로 활동했습니다. 삼십삼 년에 샹젤리제 메종 오픈을 처음으로 했고, 디올 발망 지방시 디자이너들도 여기 피게 메종 출신입니다. 이 향은 처음 맡으면 자스민하고 히아신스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났다가 nutty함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리고 통카빈의 묵직한 스파이시가 중간중간 치고 올라와요. 그것 때문에 너무 가볍지 않고 또 중간에 산뜻한 오렌지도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균형을 잘 맞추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향수는 계절을 별로 타지 않아요. 언제 뿌려도 좋고 또 향이 흔하지 않아서 제가 이 향수를 뿌렸을 때 제 지인들은 다 알아요. 어, 너 그 향 뿌렸지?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로베르트 피게 이렇게 한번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향수는 아틀리에 코롱입니다. 이 제품을 처음 사용했던 거는 베티버 파탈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걸 전반적으로 딱 한마디로 정의하면 흙에 파묻힌 플럼향. 그래서 나는 흙향도 좋아하고 아, 플럼향도 좋아하는데 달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코롱처럼 가벼웠으면 좋겠는데 뭔가 코롱에서 느껴지지 않는 향수를 원한다 하면 베티버 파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틀리에 코롱 두 번째는 클레망틴 캘리포니아입니다. 이건 사실 보틀에서부터 여름향이 느껴지죠. 이 향은 귤과 베리가 많이 달지 않게 들어가 있어요. 사실 귤향과 베리가 들어가게 되면 산뜻하면서도 단향도 같이 느껴지게 마련인데 이 향은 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가벼워질 수 있는 향을 중간에 스찬 페퍼랑 베티버가 꾹꾹 눌러줘요. 그래서 절대 가볍지 않고 마무리는 sandalwood가 아주 중간중간 포인트 역할로 남아 있습니다. 이 향을 하나로 정의하면 여름날에 창문을 내리고 시원하게 드라이브를 즐기다가 어딘가에서 문득 귤향이 싹 스쳐 지나가는 상큼함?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여름에 진짜 좋은 향입니다. 하지만 알다시피 콜롱이기 때문에 지속력이 길지 않다는 거. 이번에 소개해드릴 향수는 구딸 파리입니다. 이 제품은 떼뉴 드 스와레 오드 퍼퓸인데요. 불어로 이브닝 드레스를 뜻합니다. 겨울에 아주 화려한 옷을 입고 파티에 참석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향수입니다. 고혹적인 향수를 찾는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향수입니다. 떼뉴 드 스와레. 매장 가면 한번 시향해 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메종 프란시스 커정 아폼입니다. 어, 노트지를 보면 orange blossom과 cedarwood 일랑일랑이 들어갔는데요. 이 향은 처음에 맡았을 때 달, 약간 달콤하고 아주 파우더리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cedarwood가 후추향처럼 콕콕 찌르는 게 있어요. 그 cedarwood 향이 그 파우더리함을 한 번씩 매혹적으로 눌러주고, 그리고 일랑일랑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일랑일랑을 싫어하는 분들은 약간 싫어할 수 있지만 저는 또 일랑일랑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매력적입니다. 일랑일랑은 원래 매혹적인 아로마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남녀 커플 향수로 만든 것이 아닌가, 그리고 잘 넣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소개드릴 향수는 바이레도입니다. 몇 년 전부터 국내에서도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어, 저도 세네 가지 정도 사용을 했다가 지금은 블랙 샤프론 요거 하나만 가지고 있어요. 어, 혹시 박스나 바닥면 B를 유심히 본 적 있으세요? 지금 보면 저 바이레도 로고가 보이죠? 저 영문 B가 혹시 십삼과 유사하지 않나요? 이 바이레도는 스웨덴의 농구선수 출신인 벤 고햄이 창립을 했는데요. 이천육 년에 스웨덴에서 만들어졌고 농구선수 출신이다 보니 등번호 십삼 번을 따서 이렇게 바이레도에 B를 넣었습니다. 재밌죠? 향을 위한 재료의 가짓수를 엄격히 제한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국내에는 런칭을 했습니다. 제가 이 향을 정의를 내리면 젖은 가죽, 그리고 타바코, 그리고 샤프란, 이 세 가지가 조합이 됐을 때 묵직한 겨울향이 나는 것 같아요. 블랙 샤프론은 일반적이지 않은 향수를 찾을 때, 그리고 나는 샤프란을 좋아하고 젖은 가죽과 타바코도 좋아한다 그러면 아주 조화가 잘 이루어진 향이기 때문에 그런 향을 선호하거나 찾는다 그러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조말론. 저는 라임 바질 만다린과 블랙 시더우드 주니퍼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라임 바질 만다린은 어, 지금 내가 코롱을 하나 구매를 하겠다 하는 분들 중에 정말 부담 없이 접근하기 좋은 제품이 아닌가. 바질 향도 좋고 산뜻한 라임 향도 있는데 만다린의 뭔가 오묘한 동양적인 향도 섞여 있기 때문에 크게 호불호가 없는 향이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 시더우드 주니퍼는 약간 스파이시한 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볍지 않게 사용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향입니다. 다음 소개드릴 향은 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저한테 지금 쓰는 향수가 뭐예요? 라고 물어볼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향수예요. 아르마니의 마이웨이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크게 질리지도 않고 다른 향수와 레이어드 했을 때도 너무 자연스럽게 묻혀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그 향이 많이 튀지 않으면서 사랑스럽다 보니까 선물하기에도 좋더라고요. 뭔가 깊이가 있으면서도 발랄한 그런 로즈 향이에요. 그래서 달, 달콤함도 너무 과하지 않고, 잔향은 화이트 머스크로 남는데요. 화이트 머스크에 tuberose가 믹스가 돼서 잔향 또한 너무나 사랑스러워요. 얘는 지속력도 괜찮은 편이고 발산력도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레이어드 하기에도 너무나 좋고, 제가 마이웨이는 남자분들에게도 선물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사실 남녀노소 없이 웬만하면 호불호 없이 다 이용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헤어 미스트 제품이에요. 어, 맡았을 때 섬유 유연제에서 날 법한 향? 저는 그게 제일 정확한 것 같아요. 그 꽃향기가 들어가지 않은 섬유 유연제 있죠. 그 유연제에서 나는 향과 제일 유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말고 또 로즈 계열도 있고 하니까 헤어 미스트 찾는 분들도 딥티크에 있다는 거, 그리고 가면 시향 한번 해보시라는 거, 그래서 말씀드려봅니다. 그리고 그 외의 것들, 제가 딥티크도 한동안 너무 좋아해서 정말 다양하게 향을 섭렵했었는데 이거는 roll-on 타입이어서 가방에 넣어두고 중간중간 쓱쓱 바르기 좋아서 사용했던 거, 롬브르단노. 이 제품은 이렇게 반지 링으로 나왔는데 딱 열면 고체 향수예요. 그래서 쓱쓱 바르고 닫아놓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에 변색이 돼서 열기가 좀 그런데 이렇게 반지로 쓰고, 지금은 사용하진 않죠. 향수는 오래됐으니까 사용하진 않는데 버리기는 좀 그래서 그냥 놔두는 제품들이에요. 요런 것들도 있다는 거. 아까 소개해드렸던 고체 향수 반지. 손이 예쁘지 않아서 반지 착용하는 걸 별로 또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뒀다가 이렇게 쓱 열어서 고체 향수 쓱쓱 바르고. 오늘 이렇게 컨텐츠를 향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말로 설명하는 향수가 굉장히 어렵네요. 어, 어떻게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사용해왔고 또 사용하는 향수들이고 어, 주위에서도 지나는 분들이 좋다고 해주는 향들이니까 매장에 가면 한번 시향해 보시고 이런 향수들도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컨텐츠로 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